승강기기능사 6번 도면. 승강기 기능사는 전기기능사와 회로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조금만 노력하면은 전기기능사도 딸 수 있고 승강기 기능사도 딸 수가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회로도는 Y-델타 기동법입니다. 먼저 주회로부터 생략, 생략, 1, 2, 3, 7, 8, 9. 보조회로 공통부터 먼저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EOCR B접점 4번, 10번, EOCR A접점 5번, 10번, 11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PBO와 PB1, NC, NC, NO, NO. 타이머 A 접점 1번과 3번, MC1과 MC2 A 접점, 전자접촉기 4번, 10번, 타이머 1시 B 접점 8번과 5번, 1시 A 접점 8번과 6번, 플리커 릴레이 B 접점 8번과 5번, MC1과 MC2 전자접촉기 B 접점 5번, 11번, 5번, 11번. 참고적으로 접점이 떨어져 있는 부분은 A 접점, 접점이 붙은 부분이 B 접점, 그리고 타이머 순시 접점, 타이머 한시 접점은 삼각형이 붙어 있는 부분이 한시 접점입니다. 다음은 전원부 EOCR 전원부 6번, 12번, 6번, 12번, 플리커 릴레이 2번, 7번 AC 220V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2번, 7번. YL과 GL, RL은 L1, L2, L1, L2, L1, L2. 타이머 2번, 7번 여기도 220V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MC1과 MC2 전자접촉기 6번, 12번, 6번, 12번, 6번, 12번. 결선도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7번 도면 생략, 생략. 1, 2, 3, 9 공통 EOCR B 접점 4번, 10번 EOCR 5번, 10번, 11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PBO와 PB1 NO, NO, NC, NC. 타이머 A 접점 1번과 3번 MC1, MC2 A 접점 점자 접촉기 4번, 10번 4번, 10번 4번, 10번 10번, 4번 4번, 10번 관계없습니다. 타이머 1시 B 접점 8번, 5번 타이머 1시 A 접점 8번, 6번 플리커 릴레이 A 접점 6번, 8번 플리커 릴레이 B 접점 8번, 5번 MC1, MC2 B 접점 5번, 11번. 다음은 전원부 EOCR 6번, 12번 YL과 RL, GL은 L1, L2. 다음 타이머 2번, 7번 220V 된 부분이 전원부입니다. MC1과 MC2 전자접촉기 6번, 12번 6번, 12번 플리커 릴레이 220V 된 부분 2번, 7번 8번 도면 주회로부터 1번, 2번, 3번, 7, 8, 9. 참고적으로 전동기가 두 대입니다. 한 대, 두 대, 공통. EOCR B 접점 4번, 10번, EOCR A 접점 5번, 10번, 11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PBO와 PB1, NC, NC, NO, NO. 타이머 A 접점 1번, 3번, MC1과 MC2 A 접점, 전자접촉기 4번, 10번, 타이머 1시 B 접점 8번, 5번, 타이머 1시 A 접점 8번, 6번, 플리커 릴레이 A 접점 8번, 6번, MC1과 MC2 B 접점 5번, 11번, 5번, 11번. 다음 전원부 EOCR 6번과 12번, YL, GL, RL, L1, L2, L1, L2, L1, L2. 타이머 220V 2번, 7번, MC1, MC2 전자접촉기 6번, 12번, 결선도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플리커 릴레이 220V 된 부분이 전원 부분입니다. 2번, 7번. 9번 도면 주회로부터 생략. 전동기는 2대, 하나, 둘, 1, 2, 3, 7, 8, 9, 7, 8, 9. 공통.
EOCR B 접점 4번, 10번, EOCR A 접점 5번, 10번, 11번 사용하지 않습니다. PBO와 PB1, NC, NC, 타이머 A 접점 1번과 3번, 타이머 1시 B 접점 8번과 5번, 1시 A 접점 8번과 6번, MC1, MC2 A 접점 전자접촉기 4번, 10번, 플리커 릴레이 B 접점 8번, 5번, MC1, MC2 B 접점 전자접촉기 5번, 11번, 5번, 11번, 5번, 11번. 다음 전원부 EOCR 6번과 12번, YL, GL, RL, L1, L2, L1, L2, L1, L2. 타이머 2번, 7번, MC1, MC2 전자접촉기 6번, 12번. 결선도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플리커 릴레이 2번, 7번 220V. 10번 도면 주회로부터 생략. Y델타 기동법 모터 하나, 둘, 핀번호 1번, 2번, 3번, 9. 다음 보조회로 공통부터 EOCR B 접점 4번과 10번, A 접점 5번, 10번, PB1과 PBO, 타이머 A 접점 1번, 3번, 타이머 1시 B 접점 8번, 5번, 플리커 릴레이 B 접점 8번, 5번, 플리커 릴레이 A 접점 8번, 6번, 타이머 1시 A 접점 8번, 6번, MC1, MC2 A 접점, 전자접촉기 4번, 10번. 다음 전원부 EOCR 6번과 12번, YL, GL, RL, L1, L2, L1, L2, L1, L2, 타이머 220V 2번, 7번, 플리커 릴레이 2번, 7번, 220V 2번, 7번, MC1, MC2 6번, 12번, 결선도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6번, 12번.